복음 16장 32절과 33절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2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2절부터 33절, 네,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멘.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의 고난 앞에서 도망할 것도 알았고, 그 도망함으로 인해 죄책감에 시달릴 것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위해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말씀해 주십니다. 이 모습을 통해 우리 세 가지를 함께 나눠봤으면 좋겠는데요. 먼저는 나는 이것밖에 아니라는 겁니다. 제자들은 예수를 지킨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를 따랐고 존경했고 또 예수께 무슨 일이 생긴다면 앞장서서 보호할 수 있을 거라고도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알고 계셨습니다. 그들이 십자가 고난 앞에서 모두 도망치고 심지어 예수를 부인할 것도 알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의 의로움, 그러니까 제자들 스스로 만들 수 있는 의로움은 딱 거기까지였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실패를 합니다. 그 실패 앞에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실망합니다. 여기에서 얘기하는 실패는 세상에서 얘기하는 실패가 아니라 예수를 따르는 제자로서의 실패를 의미합니다. 그렇게 사랑하고 자신만만했던 그 일에 실패할 때 우리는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우리는 우리의 의와 힘으로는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먼저 그것부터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가 내 힘으로 예수를 따를 수 있다라는 그 오만함부터 내려놓아야 합니다.
아멘.
이것이 겸손입니다. 내가 나의 힘으로 무언가를 할 때 그것이 심지어 예수를 따르는 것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나누고 싶은 것은 그래도 괜찮다는 겁니다. 사탄은 이런 우리에게 자꾸 예수를 따르는 것에 실패하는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너는 거기까지라고. 네가 아무리 예수의 제자고 네가 아무리 예수를 사랑한다고 해도 너는 거기까지라고 사탄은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그러나 예수는 거기에 한마디를 덧붙이십니다. 그래도 괜찮다고. 사탄의 목소리는 우리를 낙심하게 하지만 예수는 낙심한 우리의 고개를 들도록 하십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의 제자입니다.
아멘.
예수를 따라서 살아야 합니다.
아멘.
사람은 누구나 실패를 주고받습니다. 실수도 주고받습니다. 서로 잘하려고 할수록 가까울수록 더 많은 실패와 실수를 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의와 나의 힘이 더 자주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나의 실패를 인정합시다. 그리고 상대방의 실패를 용납합시다. 예수를 따라서 그래도 괜찮다 라면서 서로 토닥여 줍시다. 정죄하고 손가락질하는 일, 예수께서도 제자들에게 하지 않은 일입니다. 자신을 배반하고 자신을 부인할 제자들에게도 하지 않으신 일입니다. 제자들이 도망할 것을 두고 예수께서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위로하십니다. 이것이 예수께 본받아야 할 우리의 모습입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나누고 싶은 거는 하나님께서는 결코 실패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실패하지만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아멘.
그래서 아무리 끔찍한 실패라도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면 실패로 그치지 않습니다.
아멘.
성공을 위한 위대한 발걸음으로 바뀝니다. 우리 여기에 본문은 아니지만 이 이후에 있을 이야기들에서 조금 가져와서 내어놓으려고 해요. 실패마저 겸손하게 우리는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먼저 베드로를 봅시다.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를 부인했습니다. 실패한 겁니다. 그리고 회개의 눈물을 쏟았습니다. 반면 유다는 예수를 팔았습니다. 똑같이 예수의 제자로서 실패한 겁니다. 그러나 그는 회개하지 못하고 결국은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베드로와 유다, 이 가룟 유다의 삶을 보면서 우리는 두 가지 나눠 볼 수 있는데요. 먼저 회개로 이어진 실패는 생명을 낳습니다.
아멘.
그러나 회개가 없는 실패는 죽음이 됩니다.
아멘.
우리의 실패와 실수가 생명이 되려면 회개해야 합니다.
아멘.
회개하는 삶을 살기를, 그래서 실패를 주님 앞에 내어놓는 겸손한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찬송가 320장과 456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20장, 통일 찬송가 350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하사. 네.
나의 죄를 정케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의 힘을 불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주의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찬송가 456장, 통일찬송가 509장입니다. 찬송가 456장, 통일찬송가 509장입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고된 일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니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마음 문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아멘.